저랑도 좀 비슷한 move가 있고. 와! Hey, what's up? 안녕하십니까? 쥬스TV의 비보이 피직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테크닉 special, 흑인 physical의 끝판왕, 미국의 숨은 괴물, 바로 이 샴갓이라는 비보이입니다. 사실 이 대회에 자주 나오는 댄서가 아니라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이 비보이들 사이에서는 이미 테크닉으로는 진정한 고수, 괴물, 명성이 아주 자자한 그런 비보이입니다. 흑인들이 원래 이 몸 쓰는 거는 정말 선천적으로 타고난 부분이 있죠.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유연하면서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친구가 정말 인간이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을 내요. 자, 그럼 비보이 샴갓의 특유의 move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이 친구가 비보이 샴갓입니다. 덤블링의 freeze. 이 hong10 freeze를 그냥 공중에서 해요. 머리를 떼두고. 우와. 거기에 비트 killing, 거기에 power move까지. 엄청나죠? 이 친구도 역시 뉴욕에서 이 street dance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뒤로 이렇게 떠있네요. 와, 거기에 덤블링까지. 대회도 참가를 하고요. 우와, 진짜 이상한 느낌을 냅니다. 굉장히 유연하죠. 거기에 막 덤블링도 굉장히 탄력 있게 보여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physical이죠. Turtle 굉장히 빠르네요. 다리를 모으고. 우와, 이거 보면 굉장히 가볍습니다. 아까 그 비보이 주니어 같은 그런 같은 move도 약간 비슷하긴 했는데, 와,
Taping this. I don't know why y'all not taping this. Y'all are crazy. Y'all not taping this.
crazy 진짜.
This guy right here is no joke.
미국의 전설적인 crew인 부기 브레스 소속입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Sham God, Boogie Bronx,
흐름 자체가 굉장히 자기만의 이런 길이 있죠.
Bronx. Oh my God.
오, 그냥 막 몸 가는 대로 프리스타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와, 양손으로. 우와, 리듬감은 그냥 기본, 기본 장착. Power move. 우와! 저기서 저렇게 그냥 잡아버리네요. 안 넘어지고. 약간 이 대한민국의 비보이 루와 좀 비슷한 move도 있어요. 비슷한 느낌도 있고요. 이제 이 배틀 floor에서 이제 다이너마이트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laughs> 미쳤다. 근데 몸을 그냥 가지고 노네요. 진짜 이 미국에도 이런 괴물들 중에도 정말 이 괴물이 아닌가. 와, 흐름. 친구가 또 완전 무중력이네요. 저랑도 좀 비슷한 move가 있고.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Hollow back 마스터구나. 와! Flare. 완전 프리스타일이네요. 그냥 몸 가는 대로, 흐름 가는 대로 그냥 몸을 날리는. 근데 절대 떨어지지가 않아요.
샴가. 우와. 저 chair track은 약간 비보이 홍텐과도 느낌이 좀 비슷한, 홍텐에게도 영향을 좀 받았나. 와. 와. <laughs> 오, 안 떨어져. 비트 killing. 이 친구가 이제 올해 이제 2022년 2월 15일인가 그때 또 미국에서 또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이 프랑스의 이 전설이죠. 비보이 주니어와의 exhibition battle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앞으로 며칠 안 남았는데. 약간 거미 같기도 하고. 진짜 미쳤다. 자, 정말 이 앞으로가 또 기대되는 그런 비보이입니다. 이게 좀 제대로 잘 대외적으로 좀 다듬기만 하면 진짜 최고의 비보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재능이 있는. 자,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쥬스티비.